전적 신뢰라는 제목을 가지고 두 주간에 걸쳐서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10장 1절로 12절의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어보았었던 말씀일 것 같습니다. 70인을 예수님께서 세우사 예수님께서 그 70인을 파송하는 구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참 많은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70인 제자뿐만 아니라 우리들 역시도 이 세상에 70인 제자와 같은 신뢰를, 70인 제자와 같은 마음으로 이곳에 우리를 파송 보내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70인 제자들을 보기에 앞서서 먼저 전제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9장 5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9장 57절의 말씀 시작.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오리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길 갈 때 어떤 사람이 따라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예수님 어디로 가든지 나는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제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예수님의 그 본을 받기를 원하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말씀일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참 교계에 어른이라고 불렸던 한 노 목사님, 이제는 소천하시는 한 목사님의 그 마지막 유언과 같은 그 한 구절의 말씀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후배 목사님들이 그 목사님에게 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목사님, 이제 이 목회의 길을 가고 있는 제자들, 자식과 같은 자녀와 같은 저에게 해주실 말씀이 있으세요? 라고 했더니 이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성공도 실패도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충성만 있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를 적혀진 그 글을 또 그 이야기를 육성으로 들었던 목사님을 통해 듣는데 정말 너무나도 소름이 돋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에는 성공도 없고 실패도 없습니다. 그저 충성만 있을 뿐입니다. 그 글귀를 생각하면서 이번 주일 말씀을 되짚어 보는데 참 오늘의 이 말씀이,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이 참 오버랩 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더라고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성공도 없고 실패도 없고 충성만 있을까? 오늘 본문의 말씀이 잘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앞서 이 70인 제자를 세우기 앞서 본 말씀 57절의 말씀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먼저 필요한 자세에 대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61절로 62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먼저 전제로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61절로 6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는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61절 62절의 말씀이 뭐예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가족, 즉 관계나 어떤 가족들을 향한 의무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요, 우리가 때로는 너무나도 문자적으로 해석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어떤 모습의 삶의 열매들을 맺느냐, 나는 예수님의 일을 하니까 가족들과의 관계는 다 다음 문제야. 그래서 가족들과의 관계 모임도 가지 않고 오늘의 말씀처럼 가족들과 작별도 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할 거야. 하나님의 일을 해서 교회 일이 앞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면 돼 라고 착각하며 이 말씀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렇게 해석되어져야 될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 간의 관계, 가족과의 의무도 다 터부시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따라가라, 하나님의 일을 해라 라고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대한 그 순종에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마음으로 우리가 가족과의 관계도 되돌아봐야 되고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도 이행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없는 가족 간의 관계, 예수님이 주신 그 정신이 없는 가족 간의 의무. 여러분, 그 말씀, 그 이야기 제가 한 목사님이 저한테 해주셨는데 참 와닿더라고요. 왜 114에 전화를 걸면 사랑합니다 고객님, 또 어떤 서비스센터 하면은 사랑합니다 고객님이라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그 목사님이 막 웃으면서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무슨 나를 사랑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냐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삶 속에서요, 너무나도 겉모습만, 겉으로만 하는 말에 너무나도 우리가 익숙해져 있어요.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런 겉모습, 겉으로만 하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께 하는 순종, 하나님의 나라의 정신을 가진 가족관계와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거지, 그것을 터부시한 하나님의 나라를 따르는 모습을 지향하고 더 나아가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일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살아낼 수밖에 없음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장 1절로 70인 제자들을 불러주시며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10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둘씩 앞서 보내시며.
각 지역으로
아멘. 70인의 제자를 예수님께서 보내주시는 거예요. 보내주시면서 우리에게 그 가시려는 곳 가기 전 먼저 두 가지 태도를 우리에게 두 가지의 마음 자세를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함께 나눌 4절에서 12절까지는 이제 실제 그 속에서 우리가 삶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삶의 열매들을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모습이 드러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떠한 자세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어떠한 모습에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에 우리가 먼저 주목해야 될 말씀은요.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여러분, 우리가 머무는 곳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요, 예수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곳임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은 술집에는 안 계신 것 같아요. 예수님은 흔히 말해서 예전 말로 사창가에는 안 계신 것 같아요. 예수님은 마약을 하는 그런 곳에는 안 계신 것 같아요 라고 살아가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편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가 걷는 그 곳곳곳마다 예수님께서 친히 가시려는 그곳을, 예수님이 일하실 그곳을 먼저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흔히 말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외교관이에요. 외교관. 외교관은요, 그 나라에 가면요, 면책 특권을 얻습니다. 면책 특권을 얻어서 아무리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그 나라의 경찰 군인들이 우리나라 외교관을요, 잡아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직책을 가지고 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외교관을 생각하다 보니, 역사를 좋아하다 보니까 역사에 한 유명한 외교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고려 시절의 외교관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서희라는 외교관입니다. 서희. 거란이 이 고려 시절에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어요. 막 무려 40만이라는 대군을 가지고 우리 거란이 쳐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조정에서는, 고려에 있는 조정에서는요, 막 말들이 많았어요. 우리가 끝까지 싸워야 됩니다. 또 한쪽은요, 아닙니다. 항복합시다. 이 40만 대군과는요, 도저히 우리가 싸울 수 없으니 항복합시다. 이때 서희라는 사람이요, 일어난 거예요. 아닙니다. 항복할 수 없습니다. 내가 이 국서를 가지고 그 국경, 북쪽에 있는 국경에 가서 그 거란의 장군을 만나서 담판을 쳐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희라는 외교관이 이 국서를 직접 들고서요, 담판을 짓기 위해서 거란의 40만 대군을 이끌고 온 소손령이라는 장군 앞에 가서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앞에서 담판을 짓습니다. 거란과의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요. 많이 여러분들 들어봤을 거예요. 전세가 밀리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요, 당당하게 서서 그와 협상을 했고, 결국에는 거란이 그 서희의 말을 들어주었고 물러간 것뿐만 아니라 강동 육주라는 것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역사적으로 많은 내러티브가 있습니다. 많은 판단이 있지만 저는 그 서희라는 외교관이 어떤 마음으로 그 국경에 갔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은 집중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서희는 외교관으로서 그 거란 앞에, 거란의 소손녕 장군 앞에 갔어요. 그에게는요, 그의 말 한마디, 그의 행동 하나하나는요, 왕을 대신한 것이고요. 더 나아가서요, 고려에 있는 수십만의, 수백만의 백성을 대신해서 그 앞에 쓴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요, 왕을 위시로 해 고려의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때 당시 거란은요, 엄청난 전략과 기세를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서희가 그 소손녕 장군 앞에서 협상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왕을 대신해서, 그가 백성을 대신해서 갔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대사로서, 하나님의 외교관으로서 예수님이 다시 올 것을 알고 이곳에 관심 있고 여러분들이 머무는 발자국이 머무는 여러분의 향기가 머무는 곳에 예수님이 다시 올 것임을 알고 있다라면은 저는 적어도 이 서희 사람, 서희 외교관의 이런 마음가짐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저 일국의 왕, 일국의 병사들을 대신해서 온 것이 아니라 온 만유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실 곳을 편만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준비한 사람들의 끝이 결국 좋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다가 목이 잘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굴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세례 요한은 그가 이곳에서 해야 할 일이, 그가 누구를 대신해서 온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머무는 교회, 지금 여러분들이 머무는 일상의 자리는요, 이미 예수님이 오셨고요. 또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친히 일하실 곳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까요? 바로 서희와 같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실 것을 미리 준비해야 되는 나팔로서 살아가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가짐을 가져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교에서, 유치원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아니면 흔한 말 일상의 자리에서.
지난주에 우리 전도사님이 요새 이제 열심히 기타 레슨을 하고 해서 전단지를 붙이고 있어요. 저는 잘 못해요. 왜냐하면 전단지를 붙일 때 누가 나한테 이거 왜 붙여요? 하면은 일단은 이렇게 탁 간이 콩알만 하죠. 콩알만 해지고 위축이 돼요. 그래서 물어봤죠. 아, 전도사님 그거 반대하는, 막 뭐라고 하는 사람 없었어 하니까 있기는 있었어요. 그냥 그럼 지나가면 되죠. 와, 제가 그 태도를 보고 와, 너무 깜짝 놀라고 되게 부러웠었어요. 저는 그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와, 우리 전도사님에게 그런 기대가 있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 오실 길을 준비한다라면은 예수님 너무 기뻐하지 않으실까? 아, 나에게도 그런 기백이 있었으면 좋겠다. 세상의 손가락질에, 세상의 외침에 주눅들지 않고 나의 길을, 아마 필사적이셨을 거예요. 그 전단지를 꼭 붙여야 되는 이유가 생겼거든요. 필사적으로 붙이는 그 태도가, 어제 우리 전도사님과 헤어지고 나서 제 마음속에 계속 있더라고요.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대신한 목사님, 예수님을 대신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그런 마음가짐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또 두 번째로는요, 우리 교회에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3절 말씀에 더 많은 말씀이 있지만 3절 말씀에 눈이 머물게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3절 말씀 시작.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보냄과 같도다. 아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먼저 이제 오실 그곳은 이리 가운데 어린 양을 보내는 어려운 상황 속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포커싱을 맞춘 부분은요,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이리의 모습으로, 호랑이의 모습으로 그 적진에 예수님이 오실 곳으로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린 양의 모습으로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은요, 이 누가복음 10장과 병행 본문입니다. 그곳에서는요, 어린 양이 아니라 양이라고 표현해 주셨어요. 근데 누가복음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린 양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아, 좋아요, 하나님. 제가 어린 양으로 가는 것, 그거, 예, 수긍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야 하는 그곳은요, 이미 이리들이 머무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어린 양처럼 무능력하고 어린 양처럼 이리 가운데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리 가운데 어린 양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물어뜯기고 이리의 한 끼 식사밖에 될 수가 없겠죠.
한 끼 식사밖에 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곳에 그러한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우리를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우리는 어린 양처럼 무능력한 존재로 보내셨지만 그 어린 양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능력하고 수동적인 동물로 우리를 보내주셨지만 그 어린 양은 목자가 있을 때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꼴을 먹을 수 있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안전하게 살아낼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는 동물임을 기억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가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앞서 인용한 하나님의 일에는요, 성공과 실패가 없다라는 것과 동일한 맥을 이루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서, 우리는 어린 양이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외치고 우리가 아무리 선함을 베풀어도요, 우리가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목자가 올 때만 어린 양이 어린 양 됨을 누릴 수 있고 어린 양으로 할 수 있는 많은 능력들을 발휘할 수 있고 그 이리 가운데서도 보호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어린 양으로서 내가 가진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어떠한 수많은 재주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처럼 목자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으로 가야 된다. 그곳은 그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리로부터 보호받을 수도 어떠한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음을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 한창 인터넷을 달궜던 이야기가 있어요. 기적의 사과라는 이야기 여러분 들어보신 적 있어요? 기적의 사과. 일본의 기무라라는 한 농부가 사과 과수원을 대대로 했었어요. 과수원을 대대로 하다가 그 기무라 그 당대에 과수원을 이루다 보니까 농약을 사과나무에 많이 치다 보니까 자기 아내가 너무나도 많이 몸이 아프고 농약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고 내가 농약 없는 사과를 재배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거예요. 수많은 동네의 사람들이요 막 비웃었어요. 야, 그거 될 수가 없는 일이다. 될 수가 없어. 내가 한번 해봤는데 절대 안 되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무라라는 농부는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남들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지 않고 정말 농약과 비료를 쓰지 않는 그런 사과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과수원을 이끌었어요. 여러분 어땠을까요? 과수원에 사과가 주렁주렁 열렸을까요? 아니에요.
과수원의 사과가 정말 열리지 않았어요. 1년이 지나도 열리지 않았고요. 2년이 지나도 열리지 않았고요. 5년, 8년, 9년, 10년이 지나도 여러분 과수원의 사과에 열매가 열리지 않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요, 그 기무라라는 농부를 바라보고 이렇게 약올렸다고 합니다. 별명을 줘줬다라고 합니다. 파산자, 돈키호테, 너만 독불장군이냐? 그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그럴 법한 게 10년 동안 열매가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노력은 했지만, 땀은 흘렸지만 10년 동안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 10년 차 때쯤에 새로운 방법을 깨닫게 된 거예요. 농약을 쓰지 않고. 그래서 11년 차 때 그 방법을 도용한 거예요. 흙이라는 것을, 흙을 다른 방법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11년 차 때 그 방법을 바꿨더니 놀랍게도 10년 동안에는 과일의 과, 사과의 사자도 보이지 않았던 그 줄기에 조그만한 열매 두 개가 열린 거예요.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을 만한 이런 주먹만한 사과가 아니라 아주 쬐끄만한 사과 두 개가 열린 거예요. 이 기무라는 농부는 너무나도 희망을 얻고서요, 12년 차, 13년 차, 14년 차에도 계속해서 노력을 한 거예요. 결국 15년 차 때 그 과수원은요, 빨갛게 사과로 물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마지막 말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이 15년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자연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연에 대한 신뢰. 자연은 결코 거짓말하지 않을 것을 내가 믿고 있었기 때문에 나는 사람들이 파산자라고 욕하고 돈키호테라고 욕을 해도 15년을 버텨서 이렇게 농약을 쓰지 않고 맛있고 건강한 과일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자연에 대한 신뢰. 성경은요, 우리에게 어린 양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베드로에게도 하신 말씀, 내 양을 먹이라. 예, 우리도 어린 양이지만 우리가 만날 모든 사람도 어린 양이에요. 예수님이라는 참 목자가 없으면요, 밥 한 끼도 먹을 수 없어요. 그저 거짓 공복. 계속해서 내가 배가 부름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거짓말로 나는 배가 부르지 않아, 계속해서 먹어야지 돼, 계속 먹어야지 돼 라고 착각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가야 할 곳은 내가 친히 갈 것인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갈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곳에서 너희들에게 요청하는 것은 어린 양의 자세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린 양의 자세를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 에베소서 3장 12절에 이 부분을 명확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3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사과농부도 15년을 버텼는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모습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이리에게 여러분 살이 찢겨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리에게 살이 찢겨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피를 철철철 흘려서 두려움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목자가 있음을 기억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분명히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비하는 그곳으로 보내주셨다라는 신뢰가 있다라면은 여러분은 결코 어린 양이라는 정체성을 잃을 필요가 없습니다. 어린 양이지만 결코 양이 아닌 든든한 목자의 보호를 받는 어린 양. 3장 12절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그러한 모습으로 저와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할 태도에 대해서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호흡하고 있는 곳, 여러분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발걸음이 머무는 그곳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실 곳입니다. 그곳으로 예수님이 여러분을 보내주셨습니다. 왜일까요? 왜일까요? 하반절에 나와 있지만 바로 예수님의 필요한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필요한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할 것은 능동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 뜻대로 우리 생각대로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마음으로 어린 양의 자세로 살아가기를 요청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자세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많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에서 결코 두려워하지 마세요. 목자가 여러분을 보호해 주시고 있고 또 어린 양이라고 해서 내가 능력이 없음을 한탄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를 변화시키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목자가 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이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며 그 예수님이 오실 것임을 기대하며 예수님이 어린 양을 보호해 주신 분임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